옛날 어느 마을에 어떤 부부와 딸 하나가 살고 있었다. 딸은 나이가 이제 5살이었지만 매우 총명하였다. 어느 날 아이가 마당에서 놀고 있는 틈을 타 재빨리 부부가 그 일을 하기 시작했다.
아이가 노느라 정신이 없으니 이 틈에 우리 한번 재미 좀 보자고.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요?
괜찮아, 금방 끝내면 문제 없다니까.
그런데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새어나오자 그만 딸아이가 이를 이상히 여겨 문을 열고 무엇을 하냐고 묻는 것이었다.
엄마, 아빠 지금 무엇 하는 거야?
그런데 그때 마침 빠져나온 아빠의 그 물건을 딸이 보고 말았다. 다음날 딸아이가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아빠의 두 다리 사이에 달려있던 게 뭐야?
엄마가 엉겁결에 그만.
그건 남자들에게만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바로 꼬리라는 거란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마구간의 말이 양이 동하였는지 그것을 드러내고는 까딱까딱 하는 것이었다. 그것을 본 딸아이가 다급한 소리로 엄마를 불러 물었다.
엄마, 아빠의 꼬리가 왜 저기 말 다리 사이에 달려있는 거야? 그리고 저건 왜 저렇게 큰 거야?
엄마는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저것은 말의 꼬리이지 아빠의 꼬리가 아니란다. 말은 덩치가 크니까 꼬리가 내 아빠의 꼬리보다 더 큰 것이란다. 내 아빠의 꼬리가 저리 크면 내 무슨 한이 있겠니?
그 말에 한참을 생각하던 딸아이가 말했다.
그치만 아빠의 꼬리는 우리 집 개꼬리보다도 더 작잖아.
옛날 농사를 지어먹고 사는 어느 부부의 집 맞은편에 미모가 출중한 과부가 새로 이사를 왔다. 그런데 은근히 과부에게 흑심을 품게 된 남편은 뭔가를 빌리러 가는 척하고는 수시로 그 과부 집을 들락거리는 것이었다.
내 뭐 좀 빌리러 앞집에 좀 갔다 오겠소.
그런데 누가 보기에도 물건을 빌리러 가는 사람치고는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머물곤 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아차차, 내 정신 좀 봐라. 오늘도 앞집에 뭐 좀 빌리러 갔다 오겠소.
남편은 뭔가를 빌려온다고 과부 집으로 가서는 한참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다.
아니, 이 양반이 도대체 왜 안 오는 거야?
평소 남편의 행동에 의문을 품고 있던 농부의 아내는 조바심을 견디다 못해 과부의 집을 찾아갔다.
안에 누구 계시오?
농부의 아내가 부르자 과부는 한참이 지나서야 옷매무새를 고치며 나오는 것이었다.
농부의 아내가 물었다.
저 혹시 우리 집 양반이 뭘 빌린다고 이 댁에 오지 않았나요?
네, 오셨습니다.
농부의 아내가 의아해하며 물었다.
그런데 어딨어요? 대체 뭘 빌리기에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자 과부는 천연덕스런 표정으로 이렇게 대꾸하는 것이었다.
걱정이 되시나 본데 괜찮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잠깐 뭘 빌리러 왔는데 도중에 이렇게 군일이 생기게 되면 시간이 좀 지체될 뿐이지요.
군일이라니요?
과부가 살짝 눈웃음을 치며 대꾸했다.
저희 집 안방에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은 무얼 빌려갈까 하고요.
옛날 어느 마을에 시력이 아주 나쁜 할머니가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 할머니는 70평생 수도 없이 남의 아기를 받아주었다고 늘 자랑하고 다녔다.
내가 지금까지 받은 아기가 적어도 수천 명은 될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짓궂은 동네 남자들이 모여 이 할머니를 놀려 주기로 작정했다.
우리 심심한데 산파 할멈이나 좀 놀려줄까?
그렇게 해서 어느 날 밤 남자 하나가 발가벗고 이불 속에 들어가 눕게 하였고 다른 하나는 노파의 집으로 달려갔다. 그리고는 지금 산모가 아이를 낳고 있으니 급히 와달라고 부탁하였다.
할멈, 할멈! 지금 우리 집사람이 아이를 낳으려고 하니 어서 빨리 와주셔야겠소.
뭐라고? 아이가 나온다고?
평소 남의 아이 받는 것을 낙으로 삼던 할머니는 만사를 제쳐놓고 즉시 남자를 따라 나섰다. 방문을 열어젖들이니 과연 희미한 등잔불 아래 한 사람이 누워 있었고 입으로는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 연방 신음을 흘리고 있었다.
아이쿠 배야. 아이쿠 배야.
조금만 참아.
노파는 즉시 임무에 착수했다. 한 손을 이불 밑에 넣고서 조심스레 더듬어 보았다. 그런데 이내 물컹 하고 잡히는 이상한 물체가 느껴졌다. 순간 노파의 얼굴에 무언가 뜨거운 기운이 확 느껴졌다. 수도 없이 남의 아기를 받아주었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었다. 하지만 놀란 가슴을 내색할 수는 없는 일. 노파는 갑자기 허둥지둥 손을 빼면서 이렇게 소리치는 것이었다.
빨리 길저고리랑 물 대펴와. 벌써 한쪽 팔 나왔어.
딸의 혼사를 앞둔 김대감댁 부인이 혼자 고민을 하다가 마침내 대감과 상의를 하기에 이르렀다.
대감, 아무래도 사위 될 사람의 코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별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네. 코가 좀 크면 어떤가?
아니, 코가 크면 그것도 크다고들 하잖아요. 혹시 우리 애가 그것 때문에 너무 시달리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요.
그건 괜한 소리요. 그런 건 다 미신이요.
하지만 그래도 말이죠.
이쯤 되자 대감도 은근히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허참, 그렇다고 장인 체면에 내가 그걸 보자고 할 수도 없고.
이때 아내가 무릎을 탁 쳤다.
옳지. 이러면 어때요? 5월이 년을 시켜서 한번 알아보는 것이. 5월이가 워낙 그 방면에 도가 트여 있는 아이니까.
어, 그런 방법이 있었군.
대감 부부는 곧 오월이를 불러 앉히고 약간의 돈을 쥐어주며 그 일을 부탁했다.
5월아, 네가 이렇게 저렇게 좀 해주어야겠다.
예, 주인 마님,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해서 오월이는 대감의 사위될 남자와 무사히 하룻밤을 보냈다. 이튿날 아침, 마님이 걱정스런 표정으로 오월이를 불러와 물었다.
그래, 해보니 어떻더냐?
그 말에 오월이는 밝은 표정으로 대답했다.
마님, 염려 붙들어 매십시오.
그래? 내가 보기에는 그것이 그리 크진 않더냐?
그러자 오월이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뭘요? 그것의 크기가 딱 대감마님 정도밖에 안 되던걸요.
하루는 어느 의원에 남봉꾼으로 소문난 어떤 사내의 부인되는 여자가 찾아왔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자가 의원에게 이런 부탁을 했다.
저기 의원님, 우리 남편이 잠꼬대가 심해서 약을 좀 지으러 왔는데요.
그런데 이 부인은 동네에서 수다가 많기로 소문난 여자였다. 그 정도가 어찌나 심하던지 한 번 입을 열었다 하면 자기 집안 얘기는 물론이고 동네 누구네가 무엇을 해먹었다는 얘기까지 줄줄이 늘어놓는 것이다.
아이고, 이 여자는 수다쟁이 부인이구나.
부인의 그런 점을 잘 아는 의원은 그녀가 수다를 늘어놓기 전에 얼른 약을 지어 돌려보내기로 작정했다.
아, 그러니까 잠꼬대가 문제라 이거죠? 그거야 간단히 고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약 두 첩만 드시면 말끔하게 없어질 겁니다. 잠들기 전에 한 첩씩 달여드리시고요. 두 번까지 재탕할 수 있습니다. 약을 드시고 아침까지 푹 주무시면 잠꼬대 같은 건 절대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남봉꾼의 아내는 의원이 내주는 약을 도로 밀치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의원님, 전 우리 집 양반의 잠꼬대가 싫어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
예, 뭐라고요?
그러자 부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그 인간이 잠꼬대를 시작하면 자던 내가 얼른 깰 수 있는 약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인간이 잠꼬대에서 뭐라고 하는지 어떤 년들이랑 놀아났는지 똑똑히 들어두고 싶다니까요.
마을에서 별로 멀지 않은 어느 절 뒷마당에 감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가을이 되자 주렁주렁 매달린 감이 탐스럽게 익었다. 하루는 나무꾼이 그 앞을 지나가다가 마침 출출하기도 해서 슬그머니 그 나무 위로 올라가 감으로 배를 채우기로 했다.
배가 고픈데 감이나 좀 따먹어야겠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때 어떤 젊은 중 하나가 여자를 데리고 나타나더니 하필이면 감나무 아래에 앉는 것이 아닌가. 눈치를 보니 중이 불공들이러 온 여자를 유혹하는 중이었다. 중이 뭐라고 하자 여자가 대꾸했다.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전 괜한 짓으로 아이라도 가지게 되면 당장에 동네에 소문이 돌 텐데.
여자의 그 말에 중이 태연자약 받아넘겼다.
아무 걱정 말라고. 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 그런 실수는 절대 안 해. 이승에선 쓸데없는 걱정 다 집어치우고 부처님께서 점지해 주신 즐거움만 누리면 되는 거야.
하면서 여자를 깔아뭉개기 시작했다. 이쯤 되자 여자도 흥분이 되는지 못 이기는 척 그의 품으로 파고들었다. 두 사람 다 모처럼 만에 부처님께서 점지해 주신 즐거움을 맛보느라 번갈아 신음소리를 흘렸고 일은 한참 만에야 겨우 끝났다. 여자가 몸을 추스린 후 풀밭에 앉아 또 중얼거렸다.
이를 어쩌면 좋나. 저질러서는 안 될 짓을 했으니 만약 애라도 생기게 되면.
중이 이번에도 혀를 찼다.
또 그 쓸데없는 걱정. 안심하래도 그러네. 만약 일이 잘못돼 애가 생긴다고 해도 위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는 분께서 다 뒤처리를 해주실 텐데 뭘.
젊은 중의 그 말에 여태껏 숨을 죽인 채 밑을 훔쳐보고 있던 나무꾼이 깜짝 놀라며 외쳤다.
쓸데없는 소리 하네. 재미는 저희들끼리 보고 뒤처리는 나한테 시킨다고 참 염치도 좋다.
이에 젊은 중이 소스라치게 놀라 납작 엎드리며 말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